제품들이 보니까 오래됐어요.
네. 네.
이거 이건 몇 년 된 겁니까?
삼십 년 됐을 거예요.
삼십 년.
예.
소리가 나긴 나요?
아, 나 이렇게 몇 번 고쳤는데 이제 나긴 나요. 이거.
몇 번
나지 않은
기간에 관계없이 나 왕 애청자요 하는 분들
아유, 희은이 누나 노래.
네.
그래요. 해서 저희가 아, 여기 보니까 좀 준비가 돼 있는데
네.
같이 불러요?
한번, 예, 빙고 노래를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.
예. 아, 그럴까요? 예.
예.
아싸도 아싸 또 왔다 나 기분 좋았어 나 노래 한 곡 하고 하나 둘 셋 넷.
터질 것만 같은 행복한 기분으로 틀에 박힌 관념 다 버리고 이제 또 맨주먹 다시 다시 시작하면 나 이루리라 다 나 바라는 대로. 지금 내가 있는 이 땅이 너무 좋아. 이민 따위 생각한 적도 없었고요.
Yeah.
금 같은 시간 아끼고 또 아끼며 나 비상하리라 나 바라는 대로.
산속에도 저 바닷속에도 이렇게 행복할 순 없을 거야 랄랄랄라. 구름 타고 세상을 날아도 지금처럼 좋을 수는 없을 거야 울랄랄라. 핑계만 먹기
달렸어 어떻게
행복한 삶인가요?
사는 게 힘이 들다 하지만
쉽게만 살아가면 재미없어.
빙고! 짭도 모르는 못 달리는 이 쉴 새 없는 인생은 언제나 젊을 수 없음을 알면서도 하루하루 지나가고 또 느끼면서 매일매일 미뤄가고 평소 해보고 싶은 가고 싶은 곳에 단 한 번도 못 가는 이 청춘.
야. 아, 야, 근데 말이죠.
좋죠.
중간중간에 네. 가사가 저는 뭐 이민 따위 난 갈 생각도 없고 이런 가사가 있는지도 몰랐어요.
네, 진짜.
예. 굉장히 가사가
어. 빙고 말고도 혹시 뭐 좋아하시는 노래?
네.
천생연분. 예.
어. <laughs> 슬슬 이렇게.
솔리드 천생연분.
예, 예.
<laughs> 자, 집 구경이고 뭐고 노래하자 계속. 노래. Two, three, four.
너무너무 예쁘다고 해도 너를 떠올리며 거절했지만 이번 한 번뿐이라는 걸 맹세해.
혹시나 하고 주위를 살피고 흐르는 노래를 따라 불렀어. 드디어 이들 모습 보이고 난 수줍어 고개를 숙였어. 국민학교 동창이란 친구에게 인사를 하려고 고개를 드니 내 앞에 있는 건 다름 아닌 너. 황당한 나보다 더 황당한 너.
아, 죽었다.
서로 믿고 있던 너.
아, 노래하세요. 아, 괜찮아요. 하세요, 하세요.
것만.
이래서 우리는 어쩔 수가 없나 봐서 우리들 위해 만나봐도 결국엔 이렇게 우리들이 서로 또 만나게 되어 있는 거잖아. 이렇게 예쁜 너의 곁에 이렇게 착한 내가 있었어. 우리는 결코 헤어질 수 없어. 영원히 사랑할 수밖에 없어. 아, 아, 아니,
아니.
끝에
난 너를 사랑해. 난 너를 사랑해.
아, 예.
아, 이거 정말 웃음 반 노래 반.
아.